노후에 어디에서 살아야 할지 고민 많으시죠? 2025년 고령자 임대주택, 오늘 이 영상에서 한꺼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월 3만원 정도의 임대료로 입주할 수 있는 곳도 있으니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아주 알짜배기 정보만 모아왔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젊을 때는 열심히 산다고 사느라 정신없었는데 정작 나이가 들고 나니 지금 살고 있는 집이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집이 내 소유라 해도 혼자 또는 부부 둘이 살기엔 너무 넓을 수도 있고 재산세부터 관리비까지 나가는 비용이 적지 않기 때문에 점점 걱정이 커지죠. 전세나 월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보증금에 매달 수십만 원씩 내는 월세까지 생각만 해도 한숨이 나오실 겁니다. 70세 김정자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사는데 기초연금 받아도 월세 50만원 내고 공과금 내면 정말 아껴야 살아요. 각자 나름의 사정과 걱정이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갖고 왔습니다. 만 65세 이상이면서 집이 없는 분들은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2025년 LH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운영하는 고령자 임대주택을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월 3만원 정도만 내고 살 수 있는 편안한 주거 공간도 있습니다. 게다가 정부는 2025년부터 주요 도시를 중심으로 고령자 임대주택 공급을 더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만 65세 이상 혼자 사시거나 노인 부부 가구라면 꼭 집중해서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저 다정하니 유용한 정보 많이 전해드릴게요. 고령자 매입임대주택은 고령층이 안정적으로 살 수 있도록 LH가 집을 사들여 제공하는 제도입니다. 65세를 고령자라 부르는 게 요즘 시대엔 어울리지 않지만 제도 이름은 그렇습니다. 이 제도의 가장 큰 장점은 큰 보증금 없이도 저렴한 임대료만 내면 된다는 점입니다. 선정되면 시세의 약 40% 수준인 보증금과 월세만 부담하면 되고 거주 기간도 2년 단위로 재계약하거나 사실상 제한 없이 머무를 수 있는 곳도 많습니다. 특히 무주택자는 우선 선정되니 꼭 활용하셨으면 합니다. 이 임대주택은 일반 공공임대와는 다르게 LH가 직접 매입한 뒤 고령층에 맞게 구조를 리모델링한다는 점에서 더 특별합니다. 문턱을 없애 무장애 설계를 하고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와 안전 손잡이를 설치해 어르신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바꿉니다.
또한 지역 돌봄 서비스와 연계해 정서 신체적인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청양군의 고령자복지주택은 전국 지자체와 민간에서 벤치마킹할 만큼 훌륭한 사례인데요. 의료, 돌봄, 요양 지원까지 한 곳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운동공간, 복지관, 식당, 물리치료실까지 갖춘 사실상의 공공 실버타운입니다. 이런 좋은 곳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모집 공고도 많이 올라오는데 정작 이런 제도가 있는지 몰라서 혹은 나는 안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신청조차 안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 입주 어르신의 후기를 들어보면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아요. 복지사 선생님이 안부도 챙겨주시고 에어컨 보일러도 잘 돼서 너무 편해요. 이웃들과 밥도 같이 먹고 지내니까 심심하지도 않고요. 신청 절차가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선정만 되면 그만큼 좋은 혜택이 드뭅니다. 지금부터는 각 지역 공고와 조건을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사는 지역은 어떤지 꼭 확인해 보세요. 서울은 2025년 상반기에 강서 송파양천은 평구가 예비 입주자를 모집했습니다. 매년 공급이 늘고 있어 꾸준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청 자격은 간단합니다. 만 65세 이상, 무주택, 그리고 모집 공고가 난 지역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른 구는 신청이 안 되고 내가 속한 지역만 가능합니다. 임대 조건은 2년 재계약이며 자격만 유지하면 계속 거주 가능합니다. 보증금은 시세의 약 40% 수준이고 월세는 매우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 광명시 고령자 복지주택은 거실은 공동, 침실주 방 욕실은 개별로 사용하는 쉐어하우스 형태입니다. 29약 9평 정도 크기로 인덕션과 에어컨이 기본 설치돼 있습니다. 1순위 기준 보증금은 약 289만원, 월세는 약 57,000원입니다. 보증금을 689만원까지 올리면 월세가 3만원대로 줄어듭니다. 전세 보증금 67천만원, 월세 5,060만원 내던 상황을 생각하면 노후 자금을 크게 아낄 수 있는 셈입니다. 2순위도 비슷한 구조로 보증금 월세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을 적게 내는 대신 월세를 조금 더 낼 수도 있고 자금 여유가 있으면 보증금을 많이 넣고 월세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입주 순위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주거지원 시급 가구, 저소득 고령자, 그리고 소득 70% 이하 장애인 등이 1순위입니다. 2순위는 소득 50% 이하 가구와 소득 100% 이하 장애인이 포함됩니다. 소득 기준은 2025년 1인 가구 기준 50% 251만 8,715원, 70% 323만 8,348원, 2인 가구 기준 50% 328만 6,200원, 70% 438만 1,600원입니다. 자산 기준은 총 자산 2억 3,700만 원 이하이며 부채는 차감됩니다. 자동차는 3,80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경쟁이 있을 경우 거주기간, 나이, 가구 원수에 따라 점수를 매겨 높은 점수 순으로 선정됩니다. 복잡해 보인다, 나는 해당 안 되겠지라고 생각하신다면 주민센터나 LH 콜센터 1600-1004로 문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민센터에서 신청을 받고 있으며 신청 시기만 잘 챙기면 누구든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노후의 고정비를 몇십만 원 줄이는 건 사실상 매달 연금을 한 번 더 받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주변에도 꼭 알려주세요. 2025년 상반기 모집 지역은 경주, 군산, 구리, 청양, 평창, 서울 4개 구 등 다양했습니다. 하반기에도 전국에서 모집이 계속될 예정입니다. 모집 공고는 LH 청약플러스, 마이홈 포털에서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직접 확인하기 어렵다면 자녀나 지인에게 도움을 구하셔도 좋습니다. 주민센터 담당자도 있으니 수시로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더 확실합니다. 또한 고령자 임대주택 외에도 주거급여라는 제도도 있습니다. 월세 전세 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1인 기준 소득인정액 114만 8천원, 2인 기준 188만 7천원 이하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지역별 기준 임대료는 1급지 서울 35만 2천원부터 시작해서 지역별로 다릅니다. 자가주택의 경우 도배, 난방, 지붕 등 수리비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노년에는 고정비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병원, 마트가 먼 곳으로 이사하기도 쉽지 않죠. 현실에 맞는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면 훨씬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LH 청약플러스와 마이홈 공고를 자주 확인하시고 주민센터 상담도 미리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 고령자분들께 공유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연금이 궁금하다면 화면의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